이거 재밌겠네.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현 부족으로 헤어진 경우, 요거에 대해서 우리 오늘 심도 깊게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표현 부족으로 헤어진 경우, 5개월 정도 만나다가 저의 표현 부족, 사랑한다, 보고 싶다 등의 부족으로 관계 발전이 더 어려울 것 같다고 남친에게 카톡 이별 통보를 받았습니다. 제가 카톡으로 한번 붙잡았지만 안 됐고요. 이런 경우 제 카테고리아 기간이 필요할까요? 제가 평소에도 독립적이고 남친에게 의존하지 않는 성향이라 연락을 안 하면 남친의 마음이 많이 다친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어디 봅시다. 표현 부족으로 왜 헤어지냐? 표현 부족으로 헤어지는 경우도 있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연구, 리서치를 진행해 보도록 하죠. 연구를 해봅시다. 표현 부족으로 이별하는 사례가 있냐? 있죠. 예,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왜 헤어질까? 이런 것들 알아야 돼요. 사례가 있긴 있습니다. 이 원인이 뭘까? 그냥 단순히 그냥 표현을 많이 해줘야 되나? 이제 우리가 근본부터 알아봐야 돼요. 우리가 근본 뼈대를 알아야 뭘 할지, 어떤 걸 뭐 우리가 할지 이런 것들 정할 수가 있긴 합니다. 인간은 이제 제가 늘상 이야기해드렸지만은 남녀 관계라든가 어떻게 형성이 돼요? 연인 관계라는 건 어떻게 형성이 돼? 제가 항상 늘상 이야기해드리는 게 뭐냐면 정서적인 의존 관계다. 지금 1016화를 하면서 우리가 계속 겪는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뭐 예쁘고 안 예쁘고 이런 문제 때문에 헤어지는 경우는 한 사례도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죠? 처음 몇 화를 진행하면서 아, 야, 갑자기 한 1년 만나니까 야, 안 이쁘다, 야, 그냥 헤어지자, 이렇게 얘기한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없죠. 대부분 어떤 문제가 되게 중요해지냐면, 이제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는 뭐 이 사람이 잘생겼는지 경제적인 부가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보고 만날 수도 있겠지만, 그걸 갖다가 1차적인 매력이라고 하죠. 하지만은 보통 이제 그 1차적인 관계가 끝나면 이제 우리가 정서적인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이 장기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정서적인 문제죠. 장기 연애에서 헤어지는 이유는 뭐예요? 정서적인 문제야. 그러니까 1차적인 관문은 서류 통과 같은 거야. 그러니까 너가 안 예뻐? 아, 난 너랑 별로 안 친해지고 싶은데 이랬는데 이제 일단 이미 친해졌어. 그러니까 1차적인 문제가 해결이 돼서 이미 친해진 상태야. 그러면 어떻게 돼? 그 다음부터는 2차적인 문제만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내가 김태희랑 사귀었어. 카리나랑 사귀었어. 근데 우리가 카리나랑 사귀면은 마냥 행복하나요? 걔가 예쁘니까 이제 평생 함께 계속 버리지 않고 사나요? 그렇지 않죠. 우리 연예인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아무리 예쁜 여자랑 결혼해서도 이혼을 많이 하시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 연예인 중에서도 그런 분들 많잖아요. 예쁘고 잘생긴다고 해가지고 이혼 안 합니까? 이혼하죠. 뭐 때문에 이혼해요? 불행해서야. 불행해서. 정서적인 문제입니다. 이쁜 거 안 이쁜 것 때문에 헤어지기보다도 불행해서 헤어져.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카리나랑 결혼을 했는데 카리나가 맨날 집에 들어갈 때마다 울고 자빠져 있어. 오빠 언제 와? 그러면서 계속 왜 이제 왔어? 막 그러면서 이럴 거면 헤어져. 맨날 그러면서 맨날 불행하다고 난리야. 그러면 어떻게 돼? 한두 번이지 이거 한 집에 살겠습니까? 불행해서 헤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아무리 현빈이랑 결혼해봐. 현빈이 맨날 옥동자같이 맨날 집에 들어올 때 띠로리로링 띠로리로링 하고 들어오면은 불행하잖아요.
애처럼 굴고 맨날 장난이나 치고 그러면 누가 남자답지 못하게 행동하면 누가 그 사람을 믿고 같이 한 집에 삽니까? 그런 식으로 그런 정서적인 문제가 굉장히 크다, 그런 겁니다. 예, 그런 게 이제 이별하는 문제가 되는 거죠. 이걸 얘기해 드리는 게 뭐냐면, 이거 장기 연애에서 헤어지는 문제는 정서적인 문제라는 게 100%야. 이거는 100%예요. 근데 이제 어떤 정서적인 문제가 있느냐가 문제거든. 어떤 정서적인 문제가 있냐는 이제 케이스마다 다른 건데, 이제 표현 부족으로 헤어졌다. 그런 거 사연을 봐야 돼. 그냥 5개월 정도 만났죠. 그러니까 5개월 정도 만난 걸로 봐서는 이거는 매력 부족인 거예요. 처음부터 안 맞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 6개월, 최소 6개월 이상을 만나야지 이게 장기연애로 가다가 어떤 상황적인 문제로 헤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 6개월 이내에 뭐 이런 표현 부족의 문제라던가 이런 문제가 터졌다라는 건 애초에부터 매력을 못 느껴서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처음부터 표현이 부족했겠죠. 근데 이제 이게 어느 표현이 부족한 게 뭐냐면, 인간들이 왜 연애를 하는지를 알아야 돼. 제가 방금 전에 얘기했지만은 인간들은 왜 연애를 할까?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딱 한 가지야. 에너지를 받기 위해서. 그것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기 위해서 연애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남자 입장에서 얘기를 해보면, 내가 오늘이 되게 힘들어. 힘들면 어떻게 돼? 와이프가 이렇게 위로해 주길 바라죠. 아, 오빠 잘 될 거야, 화이팅. 이 얘기를, 아, 내가 회사에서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아, 나 이제 뒤져버려야겠어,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오빠 그러지 마, 오빠는 참 멋있는 사람이고 힘내, 그러면서 화이팅, 이렇게 해서 응원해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고 싶은 거야. 여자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받고 싶어서 하는데, 그러니까 긍정적이든 어쨌든 간에 에너지를 못 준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요즘에 문제가 스트레스도 많고 이제 자기 혼자서도 살아가면서 이렇게 뭔가 누구에게 여유가 돼야지 이제 긍정적인 에너지 주잖아요. 근데 나도 힘들어 뒤지겠어. 나도 힘들어 뒤지겠는데 땅 상대방한테 뭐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게 없어. 그러면은 재미가 이제 매력이 없는 거야. 그 사람을 만나도 항상 오빠 왔어. 오빠 뭐 할까? 할 게 없지. 누워있지. 그리고 맨날 누워있으면서 울면서 나는 불행한 여잔가 봐. 뭐 이런 짓거리를 떨면 이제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지도 못하는데 기빨리는 느낌이 들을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이런 사람을 안 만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 만나면 오빠 왔어? 아, 뭐 그러면서 오빠 오늘 어디 갈까? 뭐 그래서 아, 나 요즘에 본 게 있는데 여기 전시회도 한번 가고 여기 앞에 산책이나 갈까? 오빠 그러면서 막 아, 오빠 나 힘든데 그러면 아, 잠깐 갔다 오자 그러면서 이렇게 해야지 뭔가 사귀는 맛도 날 거 아닙니까? 뭔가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기 위해서예요. 제가 두 가지 극단적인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연애를 하고 어떤 사람이 매력적입니까? 한번 스스로 판단을 해보세요. 당연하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고 싶어요. 맨날 집에 들어가는데 카리나가 맨날 오빠 왔어 그러면서 맨날 눈탱이 마탱이 가가지고 맨날 트립이나 보고 거북목 돼가지고 맨날 그런다고 생각해봐요. 그리고서는 맨날 뭐 성관계를 해도 뭔가 뭐 다이나믹 해야 되는데 뭐 예쁘면 뭐해, 오빠 즐겨 뭐. <laughs> 오빠가 나를 만족시켜봐. 뭐 맨날 이 짓거리 떨고 그냥 나 혼자서 막 쇼하고 그러다 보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삶에 행복하다는 느낌을 받지 못하고 기만 빨린다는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안 사귀죠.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한 것 같다. 남자와 여자의 구도에서 대체적으로 남자들이 좀 에너지를 주는 구도이고 여자들이 좀 사랑을 받는 구도가 맞기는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자들이 너무 당연시하게 안일하게 그냥 사랑만 받으려고 좆도 수동적으로만 있으면은 그게 좀 남자들이 이런 질문들을 할 거예요. 여자들 한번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해보세요. 남자들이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야, 너는 뭐 내가 왜 좋아서 만나? 이런 얘기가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뭐예요? 나의 어떤 색깔이 없다. <laughs> 나는 매력이 없는 여자다라는 건 100%야. 야, 너는 근데 왜 나를 만나냐? 이러면 이런 얘기하면 나는 좆도 수동적이고 나는 오빠만 있으면 돼. 오빠랑만 같이 있으면 돼. 오빠가 하자는 대로만 할게. 이게 왜 잘못되는 거냐? 뭐 이렇게 하지만 어느 정도 사람들이 뭔가 색깔을 가져야지 재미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이제 그냥 수동적이기만 한 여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여자라면 제 방송을 듣고 약간은, 그러니까 100% 그러라는 건 아니야. 완전히 맨날 만날 때마다 우 오빠 가자 맨날 신나고 뭐 오나미처럼 오빠 왔어 뭐 이러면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야. 항상 그러라는 건 아니지만 가끔은 그럴 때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 열에 한두 번은 그래야지 그래도 사귀는 맛이 나지. 맨날 좀비처럼 오빠 왔어 그러면서 이제 에너지 없는 모습을 보이면은 당연히 헤어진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대다수가 저 같았으면 원래 이런 구도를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구도를 알잖아. 그런 거 없어. 너무 밝으면 역효과 나는 건 없어. <laughs> 자, 일단은 이런 거야. 보통은 나 같으면은 여자들이 흔히들 대다수가 수동적이니까, 수동적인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러려니 합니다. 그러려니 합니다. 그냥 아, 얘네들 항상 수동적이었으니까 뭐 수동적인 거 가지고 얘네들이 에너지 없는 거 가지고 뭐라고는 잘 안 하고, 원래 여자들이 리드도 잘 안 하고 지가 막 지멋대로 잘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뭐 잘못됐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오히려 그럴 거면 수동적으로 걸 거면은 고집이나 피우지 말고 잘 리드를 잘 따라오기나 해라, 이런 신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왜냐면 저는 여자에 대해서 너무 잘 아니까요. 이거에 대한 본능에 대한 연구를 하는 연구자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그런데 저랑은 다르게 일반적인 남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합니다. 일반적인 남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여자들과 남자들이 동등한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내가 한번 뭐 좋다고 표현하면 걔도 한번 좋다고 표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안 하면 사랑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굳이 저 같으면은 이 사랑을 한다는, 보고 싶다는 표현을 안 했다는 이유만으로 이별을 갖다가 선언하지는 않았을 텐데, 대다수의 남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 동등한 관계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한번 사랑한다는 표정을 표현하면 너도 한 번은 해야 돼, 뭐 이런 식의 어떤 그 반응을 원하는 남자들이 꽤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남자는 에너지를 받고 싶은 거죠. 그래서 방금 전에 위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나도 한번 사랑한다는 얘기해주면 걔도 한번 오빠 사랑해 이렇게 한번 해주기를 바라는 거야.
그런 게 왔다 갔다 티키타카가 돼야지 우리가 사랑하는 연애하는 느낌이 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남자가 세상의 거의 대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이 미르코TV를 통해서 교육을 받지 않으면 요렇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거의 이제 99%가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내가 보기에는 원치킨이라는 여자분이 저도 너무 수동적으로만 구니까 남자애가 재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 에너지 받는 느낌도 안 나고 연애하는 맛도 안 나고, 그러니까 뭐 행복하다는 느낌이 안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만나다가 이제 이게 미래가 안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관계 발전이 더 어려울 것 같다는 얘기는 뭐예요? 미래가 안 보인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흔히들 연애를 하다가 미래가 안 보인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laughs> 부정적인 에너지를 받았다, 스트레스만 있는 관계다, 행복하지 않은 관계다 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가 안 보인다, 관계 발전이 더 어려울 것 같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이별 통보를 받은 거죠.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표현 부족으로 이별하는 사례가 있냐? 그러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근간을 이야기해드리고 이런 부분을 얘기해드리는 거죠. 아마도 남자친구가 좀 더 수동적인 인간이었을 수도 있어요. 아무래도 사랑을 받고 싶은 또 남자들도 있어요. 세상에는 그 애 같은 남자들도 있어서 여자들한테 사랑해 한다고 해줘 뭐 이러면서 이런 거, 여자가 좀 더 리드해주고 에너지 있게 행동해주길 바라는 그런 여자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이 될 수 있다. 그냥 한번 카톡으로 붙잡는다는 문제로 해결되는 건 아니겠죠. 여기 밑에 보면은 제가 카톡으로 한번 붙잡았는데 안 됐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당연히 안 되죠. 여태까지 이 원치킨이라는 여자가 수동적으로 보여준 5개월이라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붙잡는다고 돼서 될 문제는 아니에요. 여태까지 뭐 에너지가 없던 여자가 갑자기 내일 아침에는 뭐 힘이 솟아나겠어요? 그런 일은 없잖아요. 그런 일이 없기 때문에 뭐 될 이유는 없고, 이런 경우에도 재카테고리 기간이 필요하냐? 그러면 당연히 뭐 <laughs> 그렇죠. 이제 이미지 쇄신을 해야 되잖아. 나는 좀 변했어 라는 걸 갖다가 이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재카테고리 기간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제가 평소에도 독립적이고 남친에게 의존적이지 않은 성향이라고, 요것도 약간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인데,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의존하는 문제, 자기가 남자친구에게 너무 과도한 의존이나 집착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너무 줘서 헤어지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이 여자 같은 경우에는 좀 특징적인 게 자기는 독립적이고 의존도 안 했어요. 이런 게 내가 이렇게 표현을 안 하니까 남친이 싫어하네요. 이 정보들을 봤을 때는 이 남친이 특별히 좀 사랑을 받고 싶어하는 수동적인 인간이었을 가능성이 높은 것 같다. 이게 이제 좀 결론이 되겠죠. 아무튼 이런 남자친구를 만났을 때는 뭐 좀 더 표현을 해주고 사랑한다는 얘기도 해주고, 뭐 그전에도 이런 걸로도 아마 조금 다툼도 있었을 거고, 뭐 얘기도 사랑한다는 표현을 해달라 이런 얘기도 좀 했었을 거라고 봐요. 어떻게 보면 이 남자가 만약에 지금 이 증언대로 원치킨이라는 여자가 전혀 의존적이지 않은 사람이었다면 남친이 좀 약간 수동적이고 의존적인 인간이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남자를 만나지 말아야 되는데 세상에는 대부분 그런 남자이기 때문에 또 선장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런 남자 또 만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기 또 어렵네요. 원래는 만나지 말아야 되는데 세상에 다 이런 남자들이 너무 많아서요. 이런 남자 안 만나면 만날 남자가 없습니다. 저도 옛날에 작업할 때 성신여대 다니는 이제 여자애를 헌팅해가지고 제가 사귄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여자애가 항상 나한테 했던 얘기가 오빠는 되게 보통 남자라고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오빠는 보통 남자라고. 그래서 너무 좋대. 근데 세상에 보통 남자가 없다는 거지. 보통 남자가 없어. <laughs> 이제 보통 남자가 없어. 포기를 했. 자, 이렇게 있고.